안녕하세요, Bj샤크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자, 여기 펜 돌리기 이걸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되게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요거 간단합니다. 요거는 진심 간단해요. 봐봐, 요거는 이게 아이고 이게 이렇게 이게 아무데나 다 돼요. 이게 이게 연습만 하면은 잘 돼요. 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균형만 잘 맞추시면은 누구나 다 되는 거예요. 균형만 잘 맞추면. 아, 균형이 안 맞추니까 이렇게 안 되네요. 균형 맞추고, 야, 자, 이게 균형을 맞추니까 이렇게 됐죠. 균형 맞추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기울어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으, 예, 사실 양면 테이프 붙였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괜히 붙였나? 일단은 펜 돌리기를 취미삼아 하시는 분들은 펜을 직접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만들었어요. 어, 하나 만들었는데 그냥 사인펜에다가 그냥 뚜껑을 넣었습니다. 그냥, 그냥 저는 이런 걸로 그냥 하나 만들어봤어요. 그냥 엄청 작게. 쏜다. 이게 화약이야. 일단 펜 돌리기를 할 건데요. 아이고, 이런. 자, 일단은 저도 펜 돌리기를 방금 알았어요. 진심 방금. 근데 저 펜 돌리기 잘 못해요. 근데 저 초보자여서 여기를 이렇게 딱, 여기 엄지, 여기 엄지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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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약지랑 이게 뭐였지? 이게? 요 손가락이 뭐였지, 이거? 이쪽 손가락, 요거. 요거랑 요거를 일단 해가지고, 여기에 손가락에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딱 떼세요. 여기까지 요 위로 올라왔죠? 요 위로 올라오면 이걸 세게 잡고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잘 안 돼요. 봐봐요. 아이고, 이런. 떨어졌잖아.
차차차차차! 아! 자, 왼손. 야, 차차차차차, 아, 차차차차차차. 네, 엄청나게, 엄청난 기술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펜 돌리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을 하나 알았거든요. 와, 그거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그걸 하면은, 네, 펜 돌리기를, 이거 제 방송 보시고 일단은, 어, 잠시만, 일단은 화면 좀 가릴게요. 일단은 이걸 하시면은 좀 웃길 건데, 일단은 웃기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짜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 네, 구독, 구독이랑 좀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진짜 저 댓글이 없어가지고 속상해요. 자, 일단은 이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를 고정 좀 할게요. 양, 아이고. 잠깐만, 고정하는 게 떨어진다. 이게 양, 양면 테이프를 한, 음, 어느 정도냐면은 한 요 정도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양면 테이프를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자르시면 됩니다. 펜이 있죠? 펜에다가 여기 중간 부분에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붙인 다음에 여기까지 살짝 붙였죠. 그 다음에 떼주시면 테이프가 묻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걸 떼고 이렇게 해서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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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어요. 자, 여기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붙죠. 이렇게 하면 붙죠. 붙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갖다가 친구들을 속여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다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야, 절 봐라 하면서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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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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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엄청 빠르게 하세요, 그냥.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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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 대박이지. 이거 나 막 이를 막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야, 나 핀돌리 원 그리기 보여줄까 하면은 이게 되게 잘 될 겁니다. 보셨죠? 원 그리기가 이렇게 수월해집니다. 아이고, 실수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원 그리기가 아주 아주 수월해지지, 아이고. 네, 원 그리기가 아주 수월해지실 겁니다. 근데 저 맨 처음에 여기로 하는 게, 여기로 바로 시작을 하면 안 돼요. 야, 아, 양면 테이프 때문에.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펜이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많이 어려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그래서 초보자들은 일단은 여기서부터 어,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엄지손가락을 뒤로 이렇게 딱 빼시면은 이게 요렇게 돌아갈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제가 한번 실험, 시범을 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단 볼펜 구백 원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전 여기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 이렇게 돌아가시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천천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렇게 돌아가시는 분들, 요렇게, 한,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가 되시는 분들은 요런 데도 다 되셔야 합니다. 이렇게. 예, 위로 요렇, 아이고. 위로 요렇게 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새끼 손가락과 약, 어, 여기 소지와 약지로 이용해서 요렇게. 전, 저는 여기가 잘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쓰는 부분은 두 쪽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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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근데 고, 이 중수들은 여기를 대체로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와 여기가 더 쉽습니다. 일단은 초보자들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거를 이거를 꼭 그걸 해야 돼요. 원, 일강 원그리기인데 여기 뒤를 이렇게 딱 빼시면 돼요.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쫙 펴고 쫙 펴고 뒤 걸 빼세요. 그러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뒤로 제 붓으로 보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긴 걸수록 잘 되기 때문에 잘 보여드릴게요. 이걸 보시고 어, 어, 내가 펜 돌리기가 좀 됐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구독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이 뒤로 이렇게, 아이고, 예, 뒤로 떼가지고 요거 떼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어떻게 돌아가냐? 이렇게요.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요렇게 돌아갈 겁니다. 자, 제가 이 일주일에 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올릴 거기 때문에, 음, 뭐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뭐 칼 같은 거, 기술 같은 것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상 여기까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제이 샤크였습니다. 아, 죄송. 아, 미안하고. 자, 일단 마지막으로, 자, 제가 균형 잡기 헛! 아이고, 양면 테이프의 효력이 떨어졌습니다. 어쨌든, 자, 이걸 해주시고 잘 됐다 하시는 분들은, 예, 댓글이랑 예, 구독 눌러주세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기 뒤 부분을 이렇게 딱 떼주시면은, 딱 떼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될 것입니다. 알았습니까? 아, 알았습니까? 래. 나 뭐 군대 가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셨다 하는 분들은 자, 구독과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Bj샤크였고요. 자, 연습 많이 해서 나중에 펜 돌리기 고수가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해요. 바이.